야, 일로 온나. 일로 온나. 일로 온나. 일로 오라고. 따라온나. 뒤, 뒤로 가라, 뒤로 가라. 뒤로 가라. 뒤로 가라, 임마. 일로 말라오네, 임마. 뛰라, 뛰라, 뛰라. 뒤로 가라. 뒤로 가라고. 자꾸 쳐다보지 말고. 그래. 집합했나? 집합했나? 집합 안 했노? 못이 있어야지, 새끼들이. 뭐라, 뭐라. 다 어디 갔노? 와, 안 오노? 안 먹나? 안 오네. 항상 입맛 둘이만 먼저 먹네. 간다잉. 됐어. <laughs> 우리 금방 다시 만났자. 잘 잤나? 아? 잘 잤나? 밥 다 먹었네. 어제 산책 좀 빡세게 했더니 밥까지 다 먹었나? 입냄새 난다, 새끼야. 니 어제 새끼야 차에 침 흘리는 것 때문에 집에 가는데 막 침 냄새가 얼마나 나던가. 와, 땅 다 닦았다 이거. 내가 내가 어제 분명히 닦고 내려라 안 그랬나? 와, 안 닦고 그냥 내렸노? 골 때린 새끼야. 어? 기다려봐라. 어제 어제 니 간식 챙겨갔는데 안, 이거 다시 들고 왔다. 이거 아가리 케어. 아가리 케어 아마 아침에 아가리 케어 하는 거 알지? 이제 알지? 딱 대기하고 있네 니. 자, 뭐라 뭐라 먹고 가자. 알았나? 야, 근데 오늘 요번 주부터 좀 추워진다 하더만은 좀 성그리하이 좀 그렇네. 나 오늘 아침에 출근할 때 히터 틀고 왔다 아이가. 천천히 뭐라 먹고 가자. 알았지? 다 먹나? 출동할까? 출동 준비 됐나? 됐다 카네. 뛰라. 가자. 왜? 가자. 뛰라. 오늘 왼쪽으로 가지. 알았지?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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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다시 뛰라. 오늘 와 이렇게 쌀쌀하노? 입김 나온다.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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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그래. 저번 주에 마지막에 어디로 갔었지? 기억이 안 난다. 토요일날 우리 어디로 갔노? 오른쪽 갔나 왼쪽 갔나? 토요일날에 산에 올라갔나? 아니 모르겠다. 기억이 안 난다. 이거 맨날 왜 냄새 맡지? 뭐 있나? 가자 가자. 글로 말고 일로. 일로 가자니까. 어디 가노? 일로 나. 뛰라.
째라, 째라. 오늘 좀 별로 말이야. 뭔가 오늘 속도가 좀 느린데. 오늘 간단하게 열로 조금만 하고 가자. 니도 근육에 무리가 온다고. 나도 어제 좀 빡셌다. 와, 태수이, 오늘은 이거 니 줄 잡고 뛰니까 손이 시렵노. 와, 이제 진짜 겨울 달라 하는 것 같다. 관종아, 내 이거 부드러운 거 갖고 왔다. 니 맨날 꿀떡꿀떡 삼켜갖고. 스테이크. 저 또 꿀떡 삼킬 뻔해, 이 새끼. 그거 있어. <laughs> 자라, 자라. 간대. 함 찔해주고. 개지랄병 안 하나? 또 초심 잃었나? 감 잃었나 오늘 또? 오늘 니 발걸음이 좀 가벼운데. 태수에. 아, 이제 니 집 그거 여름에는 왜 이제 아이스박, 아이스, 아이스팩으로 했잖아. 이제 그거 위에다가 핫팩을 좀 넣어놔야겠네. 이제 교체할 시기가 왔다. 핫팩은 밑에다가 놔둬야 되는데 밑에는 어떻게 놔두지? 저번에 밑에 보니까 니가 장판 다 뜯어져 깨갖고 안 되겠던데. 그럼 밑에 지 던져 놓으면 니 알아서 있을 수 있나? 그건 상관없겠지. 뭐라고 터트리는 거 아이가 이거. 똥 안 싸나 근데? 아, 싸네. 한, 똥 한 갈기 주고. 몇 개 싸노 오늘? 한 개. 한 개가 꼴랑 한 개가. 에이씨. 똥 치우는 맛 안 나게 뭐하는 짓이고. 한 그래도 한 두세 개는 싸야지 이 새끼야. 기다리. 됐어. 됐어. 같이 가야지. 니 혼자 와가노 임마. 그래. <laughs> 왔어. 라. <laughs> 아이고 예쁘네. 잘했네. 가자. <laughs> 새끼 골때리. 오늘 이제 기분 좀 좋아 보인다. 아, 어제 빡세게 해갖고 기분 좋나 오늘? 몸이 깨어나나? 어, 황구야. 잘 있었나? 날씨 오늘 좀 춥지? 이거 한 개 물어. 자, 아이, 자, 니도 한 개 물어. 자, 안 먹나? 뭐, 자, 뭐라. 뭐 담배처럼 물고 있노? 뭐라? 니는 안 먹고 뭐하노 임마? 안 먹고 와 태수한테 와가라는데. 가서 물어. 어디 갔노? 아? 뭐라 가서.
어디 던져놨노? 이거 자세 와이카노. 균형 잘 잡네 진짜. 가자. 가자. 야, 니 가슴 뭐라. 이 새끼 태수한테 꼽혔나? 태수는 니한테 관심이 없단다. 태수이 내 거다 임마. 넘보지 마라. 뭐하노 니는? 자꾸 뭔 냄새 맡노? 아, 원심벌레기 잘 있었나? 내가 어제 태수이랑 달성습지 갔다 왔대. 화원유원지랑. 부럽지? 오늘 잘 놀고 있네. 건강하네. 간대. 태수이 어제 우리 놀러 갔다 온 거 자랑하고 왔다. 부럽네 이카네. 뭐하노? 똥 싸나? 개 지랄도 한번 하고. 못 내려간다 여기. 못 내려가게 막아놨군네. 가자. 아, 지랄병. <laughs> 근데 니 어제 좀 빡셌나 보네. 오늘 발걸음이 니 영 평소답지 않다. 힘드나? 지쳐붙나? 오늘은 내 뒤에 계속 있네. 새끼 뭐 갑자기 가다 멈추는데. 음, 새끼 또 뭐 달라고 또 가나. 어제 얼마 못 먹다가 한 개 더 가네. 한 개 뭐라. 스테이크. 어떤데? 어떤데? 스테이크 사주는 오빠이 어떤데? 저기나 가자. 가자. 냄새나 존나 맡아라. 아, 맞다 맞다 맞다. 오늘 니 그 구독자 와이카노 오늘 오늘 와이라노 와 자꾸 달락하노. 오늘 구독자 언니가 와이라노. 가자. 냄새 맡아라. 평소답지 않게 왜 자꾸 내 얘기 들어주는 척 하는데. 갑자기 착한 사, 착한 개처럼 코스프레 하고 있노. 아무튼 간에 그 구독자 언니가 요번 주에 그 간식 보내준다 하더라. 그러니까 마, 많이 먹으래. 그 멍군이 카는 가, 개를 키웠는데 니랑 똑같이 생겼대. 근데 어, 얼마 전에 그 무지개 다리를 건넜대. 그래가지고 니 보면서 멍군이 생각난다고 멍군이 대신 니가 먹어달래. 알았나? 대신에 맛있게 먹어줘야 되는데 먹방 찍어. 그래야지 임마. 어? 그, 그 뭐고 광고 같은 거 임마. 어? 개 간식 광고 이런 거 들어오면 새끼야 우리 임마 인생 피는 기라. 끝나는 기야 그때는 임마. 와 이러노? 뭐 찔린나? 어디 가노?
뭔 말인지 알지? 광고 들어오면 임마 인생 끝나는 게다 임마. 광고 한 개밖에 어렵지 두 개, 세 개 받는 건 쉽단 말이야. 그 니 먹방 찍, 뭐 할카노 오늘? 오늘따라 니 내, 뭐, 내한테 뭐 할 말 있나? 일로 가자 일로. 어디 가노? 어, 다시 빠꾸 가노. 잘 가다가. 니 오늘 발걸음이 뭔가 뭔가 진짜 좀 힘든가 보네. 요 조금만 하고 가자 가면. 알았지? 날씨가 추워 가는 거야. 니 춥나? 근데 손실이다 이거. 대수 돌아가자. 이거 뭐 공사하는 것 같다. 가자 가자. 아, 니 하는 줄 알고 니 가자 했는 기가. 가자 가자. 들어가면 안 되겠다. 다음에 오자. 공사 다 하고 나면. <clears throat> 이제 저 밑에 가 저 한 바퀴 저 크게 한 바퀴 돌고 가자. 알았지? 뛰라. 뛰라. <laughs> 이 새끼 뛰는 폼이 왜 저런다. <laughs> 그래서 일로 떨어져서 가야 돼. 저 새끼 사자처럼 막 튀어나오거든. 그래갖고 내가 사자처럼 생긴 것도 사자같이 생겨갖고 사자처럼 막 행동한다 저거. 지가 사자인 줄 알았지. 임마 니 태수한테 물리면 임마 한방깡이라 임마. 태수한테 이길 수 있나? 자, 이거 한 개 물어. 어, 갑자기 조용한데. 하나 한 개 물어. 못 찾나? 못 찾나? 그 돌 옆에 있다 임마. 잘 찾아봐라. 오늘 숙제다. 정말 진짜 지가 사자인 줄 알았네.